이번에는 캐나다의 부동산 소식 알아보겠습니다. 캐나다 토론토의 김일봉 리포터 연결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먼저 지난해 토론토 부동산 관련 내용 간단히 정리해 주시죠.
네, 작년도 토론토 부동산 거래에 있어서는 또다시 새로운 기록이 수립된 해가 되었습니다. 토론토 부동산 협회에 따르면 작년 광역 토론토에서는 최초로 9만 채가 넘는 93,193채의 기존주택이 판매돼 전년도보다 12% 증가했습니다. 이것은 그동안 최고 기록이었던 2005년보다 11% 증가한 숫자입니다. 광역 토론토 평균 주택 가격은 37만 6,236달러로 1년 전에 비해 7% 상승했습니다. 주변국인 미국의 좋지 않은 경제에 영향을 조금 받지 않을까 해서 대부분 전문가들이 1년 전 약 3.5% 정도의 낮은 상승을 예상했었습니다만 미국과의 확실한 차별화로 그리고 낮은 실업률, 꾸준한 신규 이주와 고용, 소비자들의 높은 신뢰 힘입어서 7%의 높은 성장을 이뤘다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또 지난해에는 세금상 제도 변화도 많이 있었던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여기에 대해서도 말씀해 주시죠.
네네. 올해부터는 일반 세금의 부담은 조금 줄어들게 됐습니다. 이것 생활의 대표 세금인 물품 및 용역세, 즉 GST가 올해부터 6%에서 5%로 줄어들었습니다. 그리고 올해부터는 해외 부동산 투자가 전면 자율화됐는데요. 즉 해외 부동산을 구입하는데 구입 대금의 한도가 없어져서 대형 투자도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개인 송금 역시 1인당 10,000불에서 5만 불로 상향 조정됐습니다. 그리고 모기지, 즉 주택 융자 부문에서는 최장 40년까지 장기 상환이 가능하게 되어서 상환 액수와 상환 기간에 융통성을 줄 수 있게 됐습니다. 즉 초기에 상환액 부담을 줄이고 추후 본인 경제 상황에 따라 상환 금액을 조정할 수 있게 되어서 소비자들에게는 선택의 다양함을 줄 수 있게 됐습니다. 또한 토론토 시에서 새롭게 신설한 부동산 취득세가 있는데요.
네.
올해 2월 1일 클로징되는 거래부터 새롭게 부과가 됩니다. 기존에 부과되고 있는 취득세에 비슷한 금액의 세금이 한 번 더 추가로 부담이 되는 것이어서 어느 정도의 적응 기간까지는 거래에 상당한 부담으로 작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토론토 시에만 부과가 되고 광역 토론토의 다른 도시들, 즉 우리 교민들이 많이 거주하고 계시는 미시사가나 손힐, 리치몬드힐, 옥빌, 반, 마캄 등 토론토 시를 제외한 전 지역이 해당되지 않아서 그중 다행으로 생각됩니다.
네.
올해 거래부터는 토론토 시보다는 이런 다른 도시들이 거래량 등에서 반사 이익을 보지 않을까 예상도 됩니다.
네, 그렇군요. 토론토 시장에서 변화된 것 가운데 환율 변화도 있는데요. 환율 관련 소식도 전해주시죠.
네네. 작년 800원대를 오르내리던 캐나다 달러가 어느샌가 잠시 1000원을 넘나들더니 지금은 900원대 초반에서 오르내리고 있습니다.
나빠진 미국 경제에 대한 상대적인 강세인데요. 이러한 환율 강세가 생산과 수출업체에 영향을 줘서 고용시장에 악영향을 주지 않을까 걱정하는 목소리도 높습니다. 그래서 이자율을 내려야 한다고 한 목소리를 냈었는데요. 그동안 정부에서는 인플레이션이 우려가 돼서 이자율을 내리지 않고 버텼습니다만은 결국 작년 12월 0.25%포인트 기준금리를 내렸습니다. 금리가 내려간과 동시에 환율 역시 900원대 중반에서부터 초반까지 급락을 했었습니다만 요즘 다시 초반과 중반을 오르내리고 있군요. 1월 22일 회의에서 한 번 더, 그리고 앞으로도 추가적으로 계속 내릴 수도 있을 것이라는 그런 예상들입니다. 만약 기준금리가 더 내려간다면 할인 모기지 이율도 더 내려가서 대기하고 있던 잠재 주택 수요 중에서 상당수가 실제 시장에 합수하게 됨으로써 주택시장 활황과 주택가격 상승을 더욱 촉진시킬 수도 있게 될 것입니다.
예.
기준금리의 인하는 또한 환율에 영향을 줘서 환율을 떨어뜨려서 안정시키는 역할도 하게 됩니다. 한국에서 주택구입 비용이나 유학 비용 송금을 위한 환전에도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네네.
반면 환율이 올라서 이곳에서도 즐거워하시는 분도 있는데요. 수년 전에 자녀들의 유학으로 이곳에 와서 주택을 구입하시고 사시다가 최근 유학을 마치고 집을 팔고 한국으로 되돌아간 분들은 부동산 가격 상승 차익뿐만 아니라 환율 차익까지 안고 가시게 돼서 이곳에서 유학을 하고 있는 다른 가족들의 부러움을 사기도 했습니다.
네, 그렇네요. 이 앞에서도 잠깐 말씀해 주신 것 같은데 현재에서는 앞으로 이자율의 방향이 어떻게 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까?
네, 지난 11일 연방통계청에 따르면 지난달 실업률은 전달과 같은 5.9%를 유지를 했습니다만 지난달 국내 일자리는 2003년 5월 이후 가장 큰 폭인 18,700개 감소했습니다. 그동안은 인플레이션을 우려해서 금리를 내리지 않았었는데요. 이제는 역으로 캐나다 환율의 강세가 오랫동안 지속됨으로써 다시 경기 부양을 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이에 따라 중앙은행은 오는 1월 22일과 향후 수개월 사이에 몇 차례 기준금리를 내릴 것이라는 전망들이 우세합니다.
네.
만약 이렇게 기준금리를 내릴 경우엔 부동산에서도 잠재 소비자의 시장 참여가 높아지게 됨으로써 활황이 계속 이어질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네, 이자율과 부동산 시장 간의 관계도 상당히 밀접한데요. 이자율과 환율 역시 관계가 깊지 않습니까?
네.
앞으로의 환율 전망을 그곳에서 어떻게 보고 있는지요?
예, 이곳 경제 전문가들의 예측으로는 이제는 캐나다 경제가 근본적인 체질이 강해져서 쉽게 크게 환율이 내려갈 것 같지는 않고 미국과 1대1 또는 그 약간 아래 부분에서 움직이는 기간이 상당히 오래 갈 것이라는 예상들을 많이 했습니다.
네.
900원 이하로 어느 정도 기간까지는 쉽게 내려가지 않을 것이라는 예상들을 많이 했었는데요. 하지만 기준금리 그런 이자율이 계속 내려간다면 환율 하락의 압력이 상당히 높을 것으로 보입니다.
앞으로 환전을 하셔서 많은 금액을 송금을 하셔야 되는 분들께서는 하루하루 환율 변동 그런 상황보다는 앞으로의 캐나다 기준 금리 변동 추이를 눈여겨보시고 대응해 나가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환율 전망 들어봤고요. 지난해 여러 가지 변수들에도 불구하고 광역 토론토 부동산이 참 좋았었는데요.
네.
현지 전문가들이 올해 캐나다 부동산 시장 전망은 어떻게 예상하고 있는지 말씀해 주시죠.
네네. 올해도 앞에서 언급드린 바와 같이 여러 가지 변수들이 많을 겁니다. 하지만 이곳 토론토는 불리한 점과 유리한 점들이 공존하며 어우러짐으로써 평형을 만들어 나가는 자족적인 힘이 있는 도시인 것 같습니다. 토론토시에 새롭게 신설된 부동산 취득세는 토론토시에는 불리한 점이 됩니다만 그 주변 도시들에게는 유리한 점이 돼서 광역 토론토 전체적으로는 균형을 이루어 나가게 될 것이고요. 캐나다 달러 강세 문제 역시 기준금리 인하와 여러 정책 등으로 균형 있게 극복해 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올해 부동산 전망은 전문가들마다 의견들이 분분하며 3.5% 작년과 같은 그런 성장 예상에서부터 올해와 같은 7% 성장을 예측하는 분까지 다양합니다만 이곳 토론토 부동산 협회에서는 올해 성장을 5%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네.
살아온 문화적 배경이 전혀 다른 세계의 많은 민족들이 한 도시에서 같이 살면서도 신기하게도 조화를 이뤄나가는 모습을 보면서 어느 땐 참 신비하기까지도 합니다. 이러한 것이 캐나다 제1의 도시 토론토의 저력이자 자신감에서 나오는 힘이 아닌가 생각도 해봅니다. 오늘은 새해를 맞아서 토론토 지역 부동산에 영향을 줄 수 있는 내용들과 올해 전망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토론토 리포터 김일봉이었습니다.